예지는 무대 뒤 어둠 속에서 이상한 소리를 들었다. 마치 누군가가 노래를 부르는 듯한. 하지만 아무도 없었다. 그날 밤 채령이 갑자기 사라졌다. 연습실 어디에도 그녀의 흔적은 없었다. 리더 예지는 CCTV에서 의문의 그림자를 발견했다. 그림자는 채령의 몸을 감싸고 있었다. 멤버들은 채령이 비밀리에 겪던 괴로운 경험을 알게 되었다. 누군가 그녀를 쫓고 있었다. 밤마다 채령의 목소리가 연습실에 울려 퍼졌다. 멤버들은 점점 불안에 휩싸였다. 예지는 멤버들과 함께 진실을 찾기 위해 노력했다. 그리고 한 가지 중요한 단서를 발견했다. 그림자는 과거의 한 사람, 채령과 깊은 인연이 있었다. 그것은 복수와 슬픔의 영혼이었다. 예지와 멤버들은 그림자와 마주했다. 그림자는 노래를 통해 자신의 이야기를 전했다.